<laughs> 참 이게 금액 말씀드리기가 참 속이 쓰리네요. <laughs> 웃음밖에 안 나와요. 이게 제가 지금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라는 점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내 속이 쓰려. 이거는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립니다. 아, 왜 이렇게 씁쓸하지? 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시장을 선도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오늘 벌써 9번째 눈물의 재고 할인 시작하겠습니다. 자, 뭐 두말할 것도 없이 이 차의 스펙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DH 3.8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자, 최초 등록일은 2014년 10월 21일, 연식은 2015년식이고요. 이 차량의 키로수는 17만 5천 킬로를 달리고 있고요. 색상은 지금 옆에 보신 바와 같이 메탈 그레이색이고요. 오토 휘발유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5,690만 원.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시면 1,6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특별히 유튜브를 보고 오시는 분께 1,500만 원, 190만 원 감가된 1,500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전국 최저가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국 최저가입니다. 이 똑같은 스펙의 차량이 더 싼 차가 나와 있다. 그럼 제가 그 차주한테 직접 전화를 해서 무조건 금액을 조금 더 올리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신 있게 이 차는 전국 최저가라는 거를 자신 있게 제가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보험 이력 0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옵션 사항을 말씀해 드리면 썬루프 빠진 완전 풀옵션이라고 말씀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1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제네시스 전면부 보고 계시고요. 일단 뭐 두말할 것도 없이 kidney 그릴 멋있게 들어가 있고요. 엠블럼, 제네시스 엠블럼 들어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 HID 라이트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여기 보시면 안개등 들어가 있고, 이쪽에 전방 감지기, 밑에 보시면 에어 인테이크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1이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1 200만 원 추가 비용 장착한 차량입니다. 전방 레이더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이 차량의 값어치가 오르고 내리고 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 뭐 전체적으로 보셔도 뭐 대형차는 제네시스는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제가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흰색이나 검정색을 많이 선호하지만 선호하는 만큼 관리하기에는 사실은 조금 애로사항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메탈 그레이 G색 같은 경우에 관리하기가 매우 용이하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운전석 쪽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셔야 되는 부분이 성능에 가장 직결되는 부분, 타이어 tread죠. 자, 타이어 tread 보시면 지금 한 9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 보시면 아무래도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어느 정도 휠 까짐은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얼마든지 복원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측면 쪽에 전체적으로 보시면 일단 첫 번째로 광이 살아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 문콕, 스크래치, 뭐 판금 도색할 부분 이런 데미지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전동식 백미러에 리피터 들어가 있고요. 루프 쪽에도 전혀 스크래치 볼 수가 없고요. 자, 이쪽 뒤쪽 한번 보시면 되겠어요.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90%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후면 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스크래치 깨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겠고요. 이쪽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깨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겠고, 레터링 제네시스 G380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정품 후방 카메라, 정품 후방 감지기, 그 다음에 듀얼 머플러 멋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시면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공간 여유롭고요. 골프백 한 두 개 정도, 두세 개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관리 상태 정말 양호하고요. 자, 운전석 측면 쪽 보고 계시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 90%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쪽 쭉 보셔도 운전석이랑 동일하게 문콕, 스크래치, 판금 도색 할 부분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차량 관리 상태 정말 양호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조수석 앞쪽도 마찬가지로 트레드 90% 이상 남아있고, 휠 상태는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까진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저렴하게 복원 100% 복원 가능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제네시스 DH 차량 심장 소리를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자, 심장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시동 좀 걸어주세요. 자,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 아, 이거 엔진 소리 너무 좋은 거 아니야? 6년이나 지났는데 엔진 소리가 너무 부드럽고 고르고 조용합니다. 본넷을 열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본넷을 열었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들어보시면 엔진 부저 전혀 없고요. 엔진 소리 자체가 정말 고르고 부드럽다라고 느껴지고요. 이 차량은 뭐 흠잡을 데가 전혀 없는 차량인데 왜 이렇게 제가 싸게 팔아야 되는지 솔직하게 너무 가슴이 아프네요. 자, 이 차량의 엔진은 V6 람다 엔진으로 되어 있고요. 3.8 GDI 315마력 40.5토크 자동 8단 미션이고요. 복합연비 9.7, 도심연비 11.3km가 나옵니다. 고속도로 정속 주행 시 14km까지는 무난하게 뽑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내에 앉아 있고요. 자, 일단 이 차량의 옵션을 설명해 드리면 이쪽 왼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스티어링 휠 쪽에 보시면 전동으로 움직일 수 있는 기능 들어가 있고요. HUD 들어가 있고 여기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스티어링 휠 쪽에 보시면 핸즈프리 미디어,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드라이빙 모드, 그 다음에 auto hold 들어가 있고 around view 기능 들어가 있고요. 자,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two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아, 이거 빠졌다. 여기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에 지금 딱 앉아 있는데 일단 뭐 가장 먼저 보셔야 될 부분이 대시보드를 보셔야 돼요. 대시보드가 어떤 차량들은 색상 자체가 바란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 차량은 색상 바란 부분 전혀 볼 수가 없겠고, 뭐 스크래치 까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에도 보셔도 지금 우드로 아주 멋있게 들어가 있고요. 우드 자체도 뭐 까진 부분 스크래치 전혀 볼 수가 없겠고 깨진 부분도 전혀 볼 수가 없겠고요. 이쪽에 보시면 공조기 쪽에도 당연히 뭐 흠잡을 데 전혀 없이 뭐 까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겠고, 아날로그 시계 아주 멋있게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고요. 이쪽 중간에 콘솔 쪽에도 보셔도 뭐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AUX 단자, USB 단자, 12V 시가잭 들어가 있고 공간 정말 깨끗하고요. 공간 넓고요. 이쪽에 컵홀더 두 군데 다 공간 깨끗하고 관리 상태 정말 양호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콘솔 쪽에도 정말 깨끗하고요. 공간이 전체적으로 여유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쪽에도 보셔도 뭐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컨디션이라면 상당히 우수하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각종 체크불들이 들어오는데 여기서 체크불 하나가 떴다 그러면 이 차는 문제가 있다는 거 항상 제가 말씀을 해드리지만 이 차량은 체크불, 각종 체크불 전혀 볼 수가 없겠고요. 자, 늘상 말씀드리지만 엔진 상태를 확인하시려면 일단 드라이브에 놨다가 그 다음에 후진에 놨다가 드라이브 놨다가 후진에 놨다가 미션이 탁탁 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미션을 교환해야 된다는 점, 미션 상태 정말 양호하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유, 아주 좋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DIS, 이건 뭐 굳이 터치로 안 해도 DIS로 얼마든지 작동할 수 있다는 점 정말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동의하고, 자, 내비게이션, 아우, 작동 잘 됩니다. 확대되고 축소되고, 확대되고 축소되고, 자, SK V1 보이시죠? 잘 되네. 자, 제가 지금 2열 시트에 앉아 있고요. 일단 legroom 자체가 상당히 넓다고 보시면 되겠고, 헤드룸도 상당히 넓다고 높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자리에 앉았을 때 뭐 사용감은 그래도 뭐 연식 대비해서 이 정도면 정말 무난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도 그 armrest 쪽에 보시면 DIS 기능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작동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여기 sunshade 작동 버튼 다 있고요. 뭐 작동은 다 잘 되고요. 뭐 문제되는 부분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쪽에 보시면 뭐 가죽 시트 상태도 이 정도면 뭐 상당히 무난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소한 그랜저급 위의 차량들은 실내 상태가 상당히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중중형 세단 같은 경우에 실내 자체가 지저분한 경우가 많았었는데, 제가 대형 플래그십 세단을 리뷰하면서 실내 상태가 그렇게 지저분한 차량들은 사실 보지를 못했거든요. 이 차량은 실내 상태가 매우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상 대형 플래그십 세단들은 흰색, 검정색을 많이 선호들을 하시지만 그만큼 장단점이 저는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검정색, 흰색은 그만큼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되는 부분은 사실상 맞고요. 뭐 하물며 예를 들어서 바쁜 스케줄 때문에 뭐 손세차를 못 하시고 자동 세차 들어갔을 때 검정색 같은 경우 햇빛에 비쳤을 때 정말 어마어마하게 힐 스크래치가 난다는 점. 하지만 메탈 그레이 색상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관리하기가 매우 수월하다. 자, 그런 이유로 이 색상이 아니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세일카로 오셔서 시승도 해보시고 차도 한잔 마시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최저가 이율의 할부를 지향합니다. 가지고 계신 차량 또한 만족스러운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물론 금액도 중요하겠지만 거래 이후 한 번 더 생각해도 미소가 지어지는 거래가 가장 좋은 거래라고 생각합니다. 행복한 거래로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차량 구매, 폐차 대행, 리스, 중고차에 관한 모든 것들은 대표번호 010-9223-1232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피해를 받으셨거나 성능기록부와 다르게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 또한 차량의 심각한 결함을 고지받지 못하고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피해 복구를 무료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